2 갈게요.
네. 바로 오른쪽. 화이팅, 화이팅.
썼어요. 40초, 39초. 저는 극딜 안 쓸게요.
아, 쓰세요, 쓰세요. 상관없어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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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냥 도망가겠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나 안 튕겼어. <laughs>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이제는 알아서 준비해 주십시오. 할 말이 딱히 없네요. 펠 한번, 곽킨 바로.
와, 다행이다, 씨. 1페만 뭐 안 튕기면은, 설마.
녹스 조심.
녹스.
아, 맞다.
Meteor call 안 오니까 오른쪽 포지션 해주세요, 최대한.
물약 안 먹었지. 깜빡었네. 그때.
녹스 조심해요.
녹스.
그래.
펠 한 번만요. 감사합니다.
녹스.
바로 쓴 것 같은데.
아이씨, 극대 쓸라 했다.
거리 있으셨나봐요. 감자 조심하세요. Meteor 바로 와요. Meteor도 조심. 오른쪽 감자 부서질 거예요.
돼요.
세 개예요, 총. 녹스 조심.
뒤에 두 마리.
녹스.
걷는 곳 와요.
이제 슬슬 권능 대비할게요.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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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오케이, 오케이. 스무스 하고요.
아, 이 fountain은 언스 fountain입니다. 놀라지 마세요.
<laughs> 왼쪽, 왼쪽 fountain 뭐죠? 그리고
오씨, 나 지금까지. 와씨, 큰일 날 뻔했다.
다음 권능 끝나고, 오야, 이거.
미친놈.
오른쪽 끝으로.
오, 나이스, 나이스.
어.
잘 잘하셨어요. 이번 권능 끝나고 극딜 할게요, 그냥. 한 번에 써야겠다.
네.
녹스 조심.
조심. 감자 와요. 곧 meteor도 올 거예요.
뭐,
펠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안 보이네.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중앙에 없어서.
오케이, 오케이. 감자 조심, 아, meteor 조심. 세 개예요, 총. 녹스 조심. 검마 바로 오른쪽 늦게. 오케이, 오케이.
아이씨, 실수로 하나 까였네.
데카 없으시면 늦게라도 되니까 최대한 안전하게 해주세요. 권능 끝나고 극딜이에요. 권능 대비할게요. 녹스.
걷는 곳 와요.
권능 대비, 권능 대비. 가운데, 가운데. 노빌.
가운데.
바로 극딜 켜주세요.
가운데, 가운데.
벨, 오케이, 확인. 이거 올빈이 어떻게 할까요? 좀, 존버?
이거, 아, 예, 좀 보여야 돼요, 이거.
Fountain 어떻게 해요? 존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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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너무 세요. 지금 너무 세요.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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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 네네.
감자 조심, 저거 와, 그냥 와요, 그냥 와요.
감자, 감자, 감자.
Meteor 조심.
아, 됐다, 됐다. 아, 스킬 바꿨다.
이거 어느 정도에 가면 될지 올빈님이 콜해줘야 돼요.
대화요.
두 마리밖에 없어요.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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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펠, 펠, 펠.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의지라서.
어느 정도면 돼요, 올빈님?
앞으로 한,
권능 보고 가요, 그럼? 5초?
아니요, 5초, 5초, 앞으로 5초.
5초에, 4, 40초에 그냥 갈게요.
5초.
40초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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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일하세요, 이제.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아, 뭐야. 아, 이거 아니구나.
왼쪽, 왼쪽.
아, 뭐야.
아!
끝난 거 아니었어? <laughs>
그러니까, 아, 이거, 아니, 검은 마법사에 안, 그걸 지금 낚여가지고.
아, 역시 도업, <laughs> 제가, <laughs> 쟤까지 낚였네.
아, 예.
아,
바로 깔게요.
예, 예.
Fountain 없어요.
아, 이거, 아, 그냥 콜 하나 날려놓고 갈걸. 저,
아, 제대로 낚였네.
힐, 힐. 아, 저도 낚였어요. <laughs>
아, 이거, <laughs>
오케이.
아, 그래가지고, 씨,
아니,
괜찮, 괜찮, 괜찮.
슈라, 이렇게 빨리 썼는데, 그래도.
오른쪽 포지션, meteor 끝나고 그냥 짤딜로 갈게요.
와, 이거 와운 버프 개길어. 아닌가? 바꿔 때문에 그런 건가?
네, 1페 때문에, 1페 바꿔 때문에 큰 거예요, 이거.
바꿔 때문에 그런 거구나.
총 두 개인 것 같고요.
싸대기.
이거 살짝 오른쪽 포지션 하면서 딜할게요. 안 빠졌어요, 안 빠졌어요. 뺨. 뺨. 이럴 줄 알았어.
뭐야.
강화할 줄 알았지. 감자. 메테오 슬슬 대비할게요.
살짝 오른쪽 포지션. 데카 없으시면 누워 계셔도 돼요.
강화. 강화를 좋게 나왔다, 그래도.
오른발판 나왔어요.
오른쪽 강화 나왔어요.
오른발판 쓸게요. 예, 권능 끝나고 극딜이에요.
네, 이번 권능 딱 딜. 권능 곧 와요.
네.
권능 와요, 대비.
무적기.
무적기.
몇 개.
네, 안 빠졌어요.
이거 meteor 끝나고 극딜 할게요.
안 빠졌어요. 안 빠졌어요. 빠졌어요.
Meteor. 뺨.
뒤에 두 마리 더 와요.
네. 이거 오른쪽 포지션 해주세요. 너무 나갔어요.
뭐야? 자꾸 죽네.
뺨, 안 빠졌어요. 뺨.
안 빠졌어요, 안 빠졌어요.
이제 극딜이죠?
네. 뺨. 노빌 켜져 있어야지. 아, 꺼졌어, 노빌. 중존. 뺨, meteor.
이건 빨리
Meteor 대비할게요. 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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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
아.
왜 끌이 일로 당겨지지? 계속.
여기 장난 아니에요.
그니까요.
권능 와요. 왼쪽 발판.
왼쪽 발판 있네.
무적기.
무적기 써주세요.
네, 안 빠졌어요.
네.
안 빠졌어요.
끌. 오른쪽 포지션 해주세요.
뺨.
Meteor 올 거예요.
오른쪽으로 좀 들어와 주세요. 지금 너무 멀어요.
네네.
오른쪽에서.
어이씨, 강화.
누가 봐도 강화했어.
오케이, meteor, meteor. 대비, 대비, 대비. 색가님 최대, 좀만 끌어들여 주세요.
강화.
강화.
강화예요.
지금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들어갈게요. 야, 안 빠졌어요. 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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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 뺨.
뺨.
권능 15초 정도 남았어요.
뺨.
확인할게요. Meteor 와요. 왼쪽 발판 있어요.
네.
뺨.
빠지실 분 바로 왼쪽 가주세요.
발판 위로.
좀 살짝 빨리 왔네. 오케이. 그리고 권능 한번 보고 극딜할게요. 뺨 안 빠졌어요.
빠졌어요? 안 빠졌어요? 빠졌어요?
뺨.
뺨. 끌.
끌.
뺨.
맥댐 풀려가지고 딜 엄청 충분하니까 생존 위주로 해주세요. 확실하게.
뺨.
오른쪽 발판.
오른발판 나왔어요? 쓸게요. 감자 조심하세요, 이거.
감자 조심하세요.
강화.
레이저 조심. 그리고 권능 끝나고 극딜이에요. 왼쪽 발판도 있고 오른쪽 발판도 있어요.
뺨. 안 빠졌어요?
안 빠졌어요, 안 빠졌어요.
뺨.
한 번 더 말할게요. 권능 끝나고 극딜.
권능 앞으로 15초 정도.
네, 오른발판 쓸 거예요.
뺨.
오른발판. 존 지금 잡아주세요. 자리, 위치 좋아요. 에고. 뺨.
뺨.
오른발판 쓸게요. Meteor 감자 겹쳤어요. 무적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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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극딜 할게요, 이거. Meteor 끝났으니까. 뺨. 뺨 안 썼어요, 안 썼어요. 뺨.
오른쪽 패도, 아, 오른쪽 fountain 없다, fountain.
오케이.
방금
오른발판 나왔어요. 강화. 노벨 켜져 있어요.
혹시 해도도 가능할까?
해도 45초. 다음 권능.
오케이.
그럼 다음 권능 끝나고 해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뺨. Meteor, meteor 오른발 팠을 거예요. 뺨.
뺨.
올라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점프 준비, 헬존.
헬존.
헬조.
아, 안 빠졌어요, 안 빠졌어요, 안 빠졌어요.
안 빠져요, 지금.
뺨 안 빠져요.
찰까님은 살짝 왼쪽 포지션 해주세요. 네, 존 잡으면 돼.
뺨이 안 빠져요.
강화, 강화.
아.
아, 미친.
뺨.
이거는 얘가 더러웠다.
네, 너무 안
찰까님 살짝 왼쪽 포지션. 무적기예요.
무섭게.
감자 겹쳤어요.
일단 왼쪽에서 나와요.
이제 고 meteor도 올 것 같아요.
목표 나왔어요.
Meteor, meteor, meteor.
끌.
오야.
와,
존에서 힐 한번 부탁드릴게요.
진짜 더럽다.
자, 버프칸 5칸 정도 남았거든요. 화이팅, 화이팅.
벌써 이렇게 됐네? 아, 맞다.
네.
헬존 맞지?
딜 엄청 충분해요. 감자 조심. 이것도 살짝 너무 들어왔거든요. 찰칸이 살짝 왼쪽 포지션 해주세요.
뺨.
이게 근데 싸대기 범위라서 어차피 안 가는 건가?
그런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뺨.
오른발 팠을게요.
뺨.
뭐야, 개무섭네. <laughs> 아, 저 샤프 빠졌어요.
권능 금방 와요. 권능 금방 와요.
오른발 팠을 거예요. 강화예요.
강화.
끌.
감자 조심.
위로.
위로.
점프
뺨. 점프해야 돼요.
점프. 안 빠졌어요. 바로 좀 잡아주세요. 지금 위치 괜찮아요?
일단 이번 권능 끝나면 극딜이에요.
네.
아니, 다음 권능.
극딜 써서 빨리 넘어가는 걸로 하죠, 헬조는.
뺨. 강화.
힐 한번 부탁드릴게요. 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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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뺨 안 빠졌어요. 뺨.
뺨.
감자. 뺨. 끌.
뺨.
뺨 안 빠졌어요.
권능 15초 전.
발판 보고 올게요. Meteor. 왼쪽 큰 발판 있어요.
Meteor 가네요.
Meteor 피하고 바로 왼쪽 포지션 해주세요. 하실 분들은.
와,
왼쪽 포지션 그냥 다 왼쪽으로 빠질게요. 너무 들어왔어요. 뭐지?
무적기, 무적기.
뭐야, 무슨 저주요?
오케이, 오케이. 무적기, 무적기.
이렇게요?
에이. <laughs> 극딜 타임이에요? Meteor가 언제 왔었지?
아, meteor 권능 직전에 왔어요.
그럼 바로 해주세요.
쓸게요.
와우, 여기 왜 이래? 와, 미친놈아.
너,
여기 너무 진하다.
Meteor, meteor, meteor. 그때 안 키신 분들은 이거 끝나고 해서 주세요.
오씨.
거의 다 깠어요. 화이팅, 화이팅. 생존 위주로. 마지막 하나 더 아껴서 가요. 람. 오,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화이팅, 화이팅.
어씨.
딜 엄청 충분해요.
어!
왜 그래? 튕겼어?
설마요.
아니지?
안 튕겼어요.
보호막 확인해주세요.
아, 안 튕겼다, 안 튕겼다. 숫자 보인다.
아, 철관님 진짜 그러지 마세요.
아니, 나, 아이, 저기요, 저, 기지, <laughs> 아니, 기지기도 못하나, 진짜.
죽여버릴 것 같아. 닥쳐요.
아이, 억울해.
<laughs>
와, 씨, 이거 뭐야.
아, 죽었다.
아, 이거는 가불기 맞아요. 왼쪽에 있었죠.
응.
<laughs> 어, 이거 맞아, 이거. 예.
그렇다면 흰색을 두르시면 됩니다.
나,
예.
항상 왼쪽에 있던 우리
우리 혹시,
예.
충신님은 죽지 않았는걸?
아.
왼쪽 미친놈인가?
리얼.
나 왼쪽에 있었는데.
그니까. 와, 방금 왼쪽은 심했다.
아, 개꿀. <laughs>
Ethereal form 개꿀.
아, 안 돼. 아파.
야, 지금 왼쪽이랑 중앙 장난 아니겠다. 다른 사람들. 어, 씨, 잠깐만. <laughs>
어, 잠깐만.
지금 곡소리 나오고 있어요.
아, 아직 해도 안 까였다.
네, 데카 여유로워요. 데카 없으신 분들 천천히 일어나야 돼요, 진짜. 철가님 특히. 네.
늦게 일어나세요.
네네.
오케이, 오케이.
야, 이렇게 넓은 칸에 하나밖에 안 주냐. 이제.
리얼.
아, 스로도, 씨.
권한 두 번 보면 저 극딜 돌겠다.
아, 집중, 집중.
네네.
좋습니다.
철가님 너무 다음 보스 할 때부터도 핫스팟으로 하세요, 거기서 할 때는. 그게 확실히 나은 것 같아요.
나 지금 핫스팟 아닌데. 어?
어, 뭐라고?
한 판 아니시라는데?
아, 죽은 것 같은데, 지금.
비명과 <laughs> 데카가 나가 같이 날라갔어.
아, 아니, 탈카님 오늘 비명 지르면 튕긴 것 같다고.
안녕.
<laughs>
아, PTSD?
야, 이게 죽은 것 같지가 않아. 튕긴 것 같아. 그래도 이제 데카가 보이니까 이제 데카 줄은 거 보고 이제 아, 죽은 거구나 한 건데.
아, 내가 제일 적네?
네, 데카 없으신 분은 천천히 일어나고, 데카 많으신 분 6개 이상들은 좀 빡질해주세요.
그건 어떡하죠?
6개 이상, 찰카님 빼고 다 6개 이상이에요.
어, 그러면 다 빡질해주세요. <laughs>
아, 나 그럼 딜 안 할래.
어, 네네, 딜 안 해도 돼요. 제발 살아주세요. 간곡히 부탁드릴게요, 진짜. <laughs> 저는 다음 거는 끝나고 극딜할게요. 좀 꼬여가지고.
아, 해도 까였다.
곧 권능 와요?
마나 관리가 진짜 힘들다.
아, 검마 친구가 좀 오른쪽으로 좀 와줬으면 좋겠는데.
아, 보니까 아까 죽었을 때 콩콩이 당했네.
이하연이 그 쓰세요.
오, 아파. 오, 미친놈. 아, 아파. 아이.
누가 옆에서 때리냐?
비명소리 들려.
레알.
와, 추렁언니 9데카 남기고 오셨네.
와, 이제 템버님 걱정 안 해도 되겠다.
혼자 없잖아요.
<laughs> 반피, 반피?
맨날 제 걱정만 했잖아요.
<laughs> 아니라고 말 못하겠네요.
아,
죄송해요.
아하.
와, 이건 심했다.
잠깐만, 작가님 3이에요. 작가님 3이에요. 조심하세요.
네, 지금 반피니까 조금만 더 살펴주세요.
네네. 작가님 혹시 레지링크 안 낀 거 아니죠?
다 깼어요.
아, 그래요?
아, 그냥 바로 극딜 때려야겠다.
네, 도어 리필.
작가님 레투 다 보긴 하세요?
<laughs>
와, 씨. 흰색 두 개 맞았어.
아.
Ethereal, 씨. 와, 죽을 뻔했네, 씨.
와, 방금 타이밍 좋았다.
자동 회복 터져줘, 제발.
가까이. 와.
와, 미쳤나? 어? 권능 도어 뚫고 들어와요? 아, 두 개 겹쳐서 맞은 건가?
그런 거 아닐까요? 두 개 겹쳐서?
에이씨. 나 방금 올검은색이어가지고 하나도 못 피했어.
어, 흰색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네.
맞 <laughs> 진짜였구나.
어, 뭐야?
작가님.
아니, 썼는데. 씨.
35초 그냥 꽉 채우고 부활해주세요.
네.
<laughs> 어, 뭐야.
이만님 괜찮아요.
1과 2는 좀 다른 거라서.
아, 원래 다 패스 안 쓰는데.
권능.
노트북 컨트롤이라 좀 안 익숙하신 것 같은데.
응?
노트북이라 좀 안 익숙하신 것 같은데.
아니, 뭐 저번에도 노트북으로 했는데.
아, 정말요? 아, 지금 3%도 안 남았어요.
네네. 한 5분의 1 남은 것 같아요. 화이팅, 화이팅.
아, 난 그냥 극딜 때만 됐죠.
흰색
이렇게 써줘야지.
흰색 왜 이렇게 안 줘? 미치겠네. 보는데.
아, 잠깐만. 나 체력 짝수야.
땜. 아, 근데 검마 4페는 지금 창조 이게 50%, 딱 50%가 아니라서 괜찮지 않나?
저 검마는 잘 모르겠네요.
창조 묻어있으면 아마 댐감이 있을 거예요.
와, 빡치네.
뭐지? 흰색 약간 밀리네.
거의 다 깠거든요. 화이팅, 화이팅.
지금 뭔가 콩콩 밀리지 않아요?
극딜 한번 할 수는 있어요.
네네.
뭔가 이상해요.
오늘 검마 좀 이상한데.
1%라도 렉 좀 걸리나 봐요.
아니,
와,
하시는 분 많아가지고 그냥 서버렉인지
뭐가요?
심하네요. 패턴이 좀 이상하대요.
아, 그래요?
여기 그 제가 화면 보고 있는데도 이상해요.
에고 죽는 거 아니야? 오, 오야, 전사링크.
<laughs> 미안, 뭔가 움직였어.
날 구했다. <laughs> 날 구했다.
노발이 인정이지.
와,
콩콩 튀는 거 없지.
이거 한 버프칸 두 칸 남았어요? 아마 다음 저 극딜이라서 다음 권능 끝나고 끝날 거예요. 그때까지 버텨주세요.
아, 좀 아픈데? 아, 좀 아픈데? 아.
저 극딜 한 5초 남았어요.
다행이다.
지금 데카 1인 사람 없고 이러면 뭐 죽더라도 그냥 비석 깔고 있으면 돼. 끝났다.
저 비서 깔고 있을까요?
아니에요.
네네.
<laughs> 아니요, 아니, 왜,
아니, 아니,
찡극딜, 찡극딜, 찡극딜.
왜, 아니.
아니, 죽진 않은 거잖아요, 지금.
나이스!